자, 예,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오늘은 좀 욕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검사 분위기도 별로 안 좋고 솔직히 이럴 때 이런 영상까지 올리면은 또 동요를 할까봐 안 올리고 싶은데 욕할 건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최근에 이 검은 사막 관련해서 결제 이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결제 이벤트. 저는 이렇게 결제 이벤트를 많이 하는 게임 처음 봤어요. 그동안 몇 년 게임하면서 이렇게 스토어 관련된 이벤트 뭐 진짜 많으면은 반년에 한 번? 거의 이 정도 이벤트를 했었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이벤트 내용들 두 개나 빠진 겁니다. 제일 맨 앞에 있는 거 보시면은 구월 구일, 구월 구일 날부터 시작했던 건데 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백 퍼센트 payback을 해주는 갤럭시 스토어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굉장히 과금들을 많이 했죠. 굉장히 과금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한 이십만 원 결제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만 오천 원 패키지 결제했는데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운이 좋으면은 오만 오천 원 포인트를 돌려주는, 그러니까 보통 한 백만 원 하면 한 이십오만 원 돌려줘요. 그러면은 백만 원을 했으니까 이십오만 원 돌려주고. 자, 두 번째, 얼마 전에 했죠? 네, 얼마 전에 했던 시월 십칠일 날, 저번 주 십일 일 전에 했던 원스토어입니다. 이거는 원스토어 오십 퍼센트 캐시백 이벤트. 백만 원 결제하면 오십만 원 돌려줬어요. 그러니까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결제하면은 오십만 원을 포인트로 쌓아두고 그거를 결제할 수 있게 해줬던 오십 퍼센트 캐시백. 웃긴 거는 요 이벤트 끝나고 지금 비어있는데 바로 갤럭시 스토어에서 삼십 퍼센트 캐시백 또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삼십 퍼센트 캐시백 또 했는데, 자, 문제는 오늘 또 나왔습니다. 오늘 또 나왔어요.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시월 이십팔일 오늘 오전, 오늘 오전부터, 네, 십일월 사일까지 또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백 퍼센트 payback을 해줍니다. 맨 처음에 했던 이벤트 똑같아요. 중간에 빠져있는 내용 중에 원스토어 이만 원 쿠폰 이벤트 뭐 등등이 있는데, 자, 이런 걸 보면은 뭐가 문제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뭐가 문제냐? 음, 사실 지금 게임 업데이트 존나 개같이 하고 있는데 무슨, 어, 과금을 처하라는 이벤트만 개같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열받는 일이에요. 예를 들어가지고 게임이 지금 업데이트가 굉장히 막 잘 되면서 뭔가 즐길 거리가 굉장히 많아지고 사람들이 아 너무 재밌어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중간에 이런 이벤트라면은 아 정말 고맙다, 어 이렇게 이벤트 결제해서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분위기가 개판인데 씨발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결제 이벤트 차고 앉았어. 미친놈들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자, 갤럭시 스토어 원스토어 아이폰들 안 돼요. 아이폰 유저들은 참여할 수 없는 이벤트예요. 그러니까 아이폰 유저들은 십일만 원짜리 십일만 원에 결제해야 되고, 갤럭시 스토어 하는 분들은 십일만 원짜리 구만 구천 원에 결제하고 할인 또 뭐 이제 포인트까지 쌓아주네. 그러니까 보통 한 칠, 팔만 원, 육만 원에 결제하는 거네요. 그러면은 같은 패키지 결제해도 사만 원 차이가 나네요. 이러면은 아이폰 유저 게임하고 싶겠습니까?
게임하기 싫죠. 예, 그럴 거면은 뭐 갤럭시 폰 써라 뭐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사실상 근데 그런 피해는 한두 번으로 좋게 해야지. 이게 한 달도 안 되는 상관에 네 번 다섯 번 넘게 이벤트를 한다? 무슨 개 같은 소리입니까 이게? 게임하지 말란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과금러들도 원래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백만 원을 과금하는 유저들도 이런 이벤트를 하게 되면 오버해서 과금을 하게 돼요. 왜냐면은 무조건 이득이니까 오버해서 과금을 하게 되는 거야. 원래는 백만 원 하는 사람도 이백만 원 하고 삼백만 원 하게 되고, 본인의 여유보다 훨씬 더 많은 과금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게 은근히 리스크가 커요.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그저 어느 정도 과금을 노력으로 커버하는 사람들에게서는 이렇게 과금을 줘버리면은 너무 격차가 나버리는데, 보통 이런 이벤트는 다른 게임으로 하면 육 개월에 한 번, 뭐 진짜 진짜 많이 하면 사 개월에 한 번? 그 정도인데 무슨 한 달에 이벤트를 다섯 번에 쳐해버리면은 그거 어떻게 하란 거예요, 그거를. 그리고 패키지를 어 오늘 새벽에 산 사람들은 또 어떻게 갑자기 오늘 새벽에 샀는데 갑자기 오전부터 이벤트를 한대. 이러면 또 박탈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딱 열두, 뭐 예를 들어서 패키지 업데이트 하자마자 사고, 또는 월요일 되자마자 사가지고 게임 열심히 즐기기 위해 열심히 한 사람들은 갑자기 이렇게 이벤트를 해버리면 갑자기 손해보는 기분 들고, 아 이럴 거면 기다려서 해야 되고 또 후회되고, 그리고 따, 다른 사람들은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 아 이 계속 이벤트 할 텐데 이제 그냥 차라리 이벤트 기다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 거고, 이, 이런 이벤트를 너무 남발하고 있어요. 그냥 솔직히 어떤 느낌이냐, 그냥 진짜 게임 존나 마지막이라 가지고 빼먹는 느낌? 그런 느낌밖에 안 들어요. 옛날 중국 게임 할 때 느낌이에요. 물론 진짜 그 정도, 그 정도 게임은 아니지만 굉장히 잘못된 것 같아요. 회사 입장에서는 아 이런 이벤트 많이 해주면 유저들이 좋아하겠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이건 좀 크게 잘못된 생각이 아닌가 싶어요. 뭐 저같이 과금하는 사람들이야 과금량 조금 들고 뭐 많이 하면 그 많이 뭐 재화가 생기면 좋긴 좋겠죠. 그래도 이런 마케팅은 아니에요. 지, 뭐, 아니, 만약에 정말 삼 개월에 한 번씩 한다 그러면 솔직히 뭐, 아 그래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는데, 이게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구월 구일 날 했다가 시월 십칠일 날 했다가 바로 그 다음 주에 시, 시월 이십, 시월 이십여일 또 했다가 시월 이십팔일 날 또 한대. 한 달 내내 이벤트를 해요. 이 박탈감을 무시 못합니다. 이걸로 결제할 수 있는 사람과 결제할 수 없는 사람의 박탈감, 그리고 과금을 하는 사람과 과금을 하지 못한 사람의 박탈감, 똑같이 과금을 하는데 혜택을 받은 사람과 받지 못한 사람의 박탈감, 미리 열심히 하려고 샀는데 열심히 하려고 사, 샀는데 조금 있어 이벤트 해가지고 손해본 사람들의 박탈감, 이런 생각은 누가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이벤트는 진짜 간혹 가다가 뭐 분기당 한 번씩 하든지 아니면 반년에 한 번씩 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씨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게임 즐길 걸 쳐내놓고 결제를 하라고 하든지, 미친놈들이 이렇게 복구권도 이상, 이상한 패키지는 이상한 거 쳐만들어가지고 결제할 것도 없는데 뭐 이벤트 쳐만들어놔. 먹지로 사란 거야 뭐야. 돈 아까운 생각 드니까.
그 울며 겨자 먹기로 사란 거예요, 뭐예요? 이거는 욕먹어야 됩니다. 무슨 게임이 한 달에 할인, 결제 할인 이벤트 다섯 번 해요. 무슨 중국 게임이에요? 그냥 광고비, 어, 게임 스폰 받아가지고 광고비만 받고 그냥 광고해가지고 그냥 돈 빼먹는 게임입니까? 그런, 그런 씨 하자 있는 게임도 아닌데 왜 이딴 식으로 하는 겁니까, 이게? 이건 너무한 겁니다. 이딴 식으로 하지 마세요, 정말. 아니, 아, 진짜. <laughs> 게임은 잘 만들었는데 왜 이딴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아, 결제 이벤트, 누, 진짜 어떤 분들에게는 아, 고맙다고 고노, 고마운 이벤트가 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과도하게 남용하는 거는 그거는 아니에요. 너무 혼란을 주잖아요. 네, 너무 사, 사람들에게 박탈감을 느낄 수 있는 요소를 많이 주지 말자고요. 네, 제, 제발 앞으로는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지스타 때문에 검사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지스타 그거 끝나고 검사 신경 써서 사람 더 떠나면 그만이에요. 좀 신경 좀 쓰십시오. 지스타 그게 뭐라고 이렇게 검사 신경을 안 씁니까? 너무 개판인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서버도 개판이고 좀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너 화내서 죄송하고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